지난주에 우리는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율법의 완성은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의 의가 율법을 철두철미하게 지킨다는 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을 수 있는 것인지 등에 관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무엇을 행하고 아니 행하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또 무엇을 먹고 아니 먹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된다는 것은 주님께서 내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또 나의 무엇을 기뻐하시는 것인지를 바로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 주님께서 요구하시고 기뻐하시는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하라 하시면 그것을 하는 것이고 먹지 말라 하시면 그것을 먹지 않는 것이 바른 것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 에녹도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들의 삶 가운데서도 실수는 분명히 있었으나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들이 되었고, 그리고 이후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들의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을 어떻게 억압하고 올가매려고 세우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어떤 지침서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기를 원하지 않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들을 자행하며 하나님의 마음에서 멀어지는 것을 그들은 선택하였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은 노하셨고 그래서 심판하셨으며 그 심판으로 인해 두려움에 떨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자기들 스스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침서가 아닌 자신들을 억압하고 올가매는 것으로 만들어버렸고 형식적으로나마 그것을 지키고자 노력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그러한 행위를 싫어하셨고 그래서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그들이 드리는 제사도 예물도 받지 않으시겠다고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이어주며 우리에게 산상수훈의 8가지 복에 관한 것들과 함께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율법을 완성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해야 그것을 올바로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인지에 관해 말씀하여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7장까지 말씀한 세부적인 내용에 관해 하나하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이하부터 7장까지 좀 더 구체적인 사항, 즉 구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을 제시하여 주시면서 그 율법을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지키는 것이 바르게 지키는 것인지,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하는 그 성경적인 바른 도리가 어떻게 지켜야 바른 도리가 되는 것인지 가르쳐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형제에게 노하지 말아야 할 것과 서로 시비가 없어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율법은 형제를 살인하면 살인에 대한 심판을 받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에 더해서 형제에게 화를 내거나 라가, 즉 형제를 모욕하는 어떤 행위나 말도 심판의 대상이 된다고 말씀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련한 놈이라고 욕하는 것은 지옥불에 들어가는 큰 죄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형제라는 것은 어떤 혈육으로 맺어진 그런 형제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다 같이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서로 서로가 그 형제가 되는 것입니다. 즉 믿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원망하고 서로를 욕하고 하는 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단에 예물을 드리다가 형제에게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내가 아무리 형제에게 원망 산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도 그 예물이 하나님께 열납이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즉 형제와 모든 것을 풀고 나서 예물을 드려야 하나님은 그 예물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나를 송사, 즉 고소하고자 하는 자와 함께 있을 때에는 급하게 사화, 즉 사과하고 화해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송사하는 자가 나를 재판관에게 넘겨서 내가 옥에 갇히게 될까 염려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본문 마지막에는 호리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호리라는 것은 그 당시 아주 극히 작은 단위, 아주 미세한 단위를 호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극히 아주 작은 것이라도 형제에게 대한 어떤 시비거리나 원망거리가 있다면 나는 거기에 대한 죄를 면할 수 없게 되는 것이고 결국 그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바른 의를 지키지 못하는 것이며 율법을 바르게 지키지 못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결국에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호리라도 남김이 없이 그것을 다 해결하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나는 결국 천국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최근에 신과 함께라는 그 차태현 주연에 나온 영화를 보면 마지막에 염라대왕이라는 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 용서를 구한다. 그리고 그 용서를 구하는 사람들 중에 아주 또 소수의 사람들만이 진정한 용서에 대한 답을 얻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영화는 어떤 성경적인 내용에 근거하지는 않는 영화입니다. 오히려 어떤 불교적인 색깔이 강한 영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과 그 내용을 동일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밀양이라는 영화를 보면 남편을 잃은 한 여인과 어린 아들이 등장하고 믿었던 학원 교사가 돈을 편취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아들을 납치해 죽이게 됩니다. 범인은 잡혀서 감옥에 가게 되고 여인은 슬픔에 빠져 있다가 주변의 권유로 교회를 나가게 되고 거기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게 됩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아들을 죽인 범인을 용서하기로 마음을 먹고 목사님과 상의를 한 후에 교도소를 찾게 되는데 뜻밖의 그 범인이 이 여인 앞에서 자신이 교도소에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께 이미 죄사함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직 내 자신이 그를 용서하지 않았는데 범인은 이미 용서함을 받았다는 그 말에 이 여인은 다시 충격에 빠지게 되고 이제 교회를 또 하나님을 적대시하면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 타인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거나 물리적이든 그것이 정신적이든 어떠한 피해를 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타인이 우리의 친부모, 우리의 친형제가 될 수도 있고 또 우리의 친구나 우리의 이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나의 그러한 말과 행동으로 인해 나 아닌 다른 누군가가 그러한 아픔과 피해를 입었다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신의 그러한 행동에 대해 용서를 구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종교를 가진 사람들, 그리고 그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경우 교회에 나와 그러한 자신의 말과 행동에 회개를 하기는 하지만 정작 그 회개 이전이나 이후에 피해를 입은 당사자에게 가서 어떤 용서를 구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으니 자신은 깨끗하다고 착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분명 당사자에게 먼저 사과를 하고 화해를 한 후에 제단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던 예물을 드리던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8장 18절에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으나 그 중에 하나는 분명히 형제간의 모든 시비가 없어야 하고 있다면 반드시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먼저 그것을 다 풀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늘에서도 그것이 풀린다는 것입니다. 하늘에서도 그것이 풀린다는 것은 결국 그의 죄가 용서함을 받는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당사자 간에 묶여진 그 매듭을 풀려고도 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 앞에만 나와 회개를 한다고 그 매듭이 풀려지는 것은 분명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알게 모르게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는 대수롭게 여기고 아무렇지도 않게 잊어버리고 마는 그것을 당사자는 오랫동안 상처로 간직하며 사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관계가 가깝다는 이유로 함부로 이야기하고 함부로 대하고 그러면서도 그것에 대한 어떤 죄의식도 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백성들에게 나라의 세금을 징수하는 세리들의 우두머리인 세리장이었고 또한 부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징수한다는 그 일은 어떤 강제성을 동원하는 경우도 많고 또 이런저런 비리에 많이 연루되기도 하는 직업이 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백성들의 원성과 원망을 많이 갖게 되는 일이 또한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백성들은 세리를 죄인이라고 여겼기에 그들의 우두머리인 세리장은 말할 것도 없는 죄인 중에 죄인으로 치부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자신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하고 또 만일 자신이 다른 이의 재물을 억지로 취하거나 뺏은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의 4배로 갚아주겠다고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고 삭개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결국 하나님께 나와 말로만 잘못했다고 회개하였다고 그것이 진정한 회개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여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삶은 잘못에 대한 실질적인 정산은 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와 말로만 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죄사함을 받았다고 착각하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마음에 찔리거나 거북스러운 것은 외면하게 된다면 그것은 말씀을 올바르게 받아들이는 것도 아니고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한다고도 할 수 없는 것이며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 잘못된 사이비나 이단에 빠지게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말씀이 나에게 찔려도 내가 손해를 감수해야 한다고 하여도 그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여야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올바른 말씀의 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말씀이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는 것이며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끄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남에게 굽혀야 하는 내 자존심이 상한다는 그 이유로, 내가 물질적인 손해를 감수해야 한다는 그 이유로 나에게 오는 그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실질적인 사과와 화해를 외면하게 된다면 당시에는 자존심도 세울 수 있고 물질적인 손해도 또 고통도 피할 수 있겠으나 결국 나중에 천국문을 앞에 두고 땅을 치며 후회하는 더 큰 고통과 더 큰 손해가 나에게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서로 이렇게 어울려서 살다 보면 어떤 의견이 달라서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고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싸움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상대방을 또 미워할 수도 있고 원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그 미움이 원망이 쉽게 풀릴 것 같지 않아서 쉽게 사과도 화해도 못한다고 하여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마음이 누그러지고 미움과 원망이 가라앉게 된다면 내가 먼저 사과하고 화해함이 성경적인 삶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수님은 형제에게 노하지 말 것이며 욕보이지도 말고 욕하지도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원천적으로 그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원천적으로는 정말 이 말씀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 말아야 하는데, 그러나 내 안에는 내 자신조차도 나를 억제하지 못하고 나의 노를 발하고 나의 분을 푸는, 욕하는 그런 나의 모습이 아직도 내 안에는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 분을 삭히지 못하고 그 상황을 이기지 못하고 그래서 거기서 화를 내고 그를 원망하는 소리를 하고 그에게 욕을 하는 그런 일들을 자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반드시 그 일에 대한 사과가 화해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그때는 나의 분을 이기지 못해서 그런 말도 했고 그런 행동을 했지만 돌아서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그것이 말씀적인 것이 되지 못했구나 한다 그러면 다시 돌아서서 말씀으로 돌아서서 다시 그와 사과하고 그와 그 모든 것을 다시 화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호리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아야 한다. 결국 그 말씀은 율법의 작은 것 하나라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율법의 완성 그리고 더 나은 의를 이루기 위한 삶은 이 땅에서의 삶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서의 삶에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나의 자존심이 현격하게 무너진다고 하여도 내가 가진 그 모든 재물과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게 된다고 하여도 남은 여생 또 고통 가운데 그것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살게 된다고 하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그렇게 하라고 한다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율법의 작은 것 하나도 소홀히 여기지 않는 것이 되는 것이며 결국에 율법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고 성경적인 더 나은 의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소유하는 자존심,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명예, 그런 재물은 언젠가는 다 소멸하고 마는 잠시 잠깐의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잠시 잠깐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 앞에 놓인 영원한 것을 놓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시 잠깐의 것들을 더 소중히 여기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할 때도 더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지를 잘 알고 행한다면 같은 시간을 공부하고 같은 시간을 일을 하여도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 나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 또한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것을 바로 알고 그 소중한 것을 위해 또 우선시 되는 것을 선택하고 실천하는 삶이 된다면 더 나은 미래를, 더 나은 행복을 누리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더 나은 미래, 더 나은 행복은 바로 영원 구원의 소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나의 삶에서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하고 무엇을 더 우선시 여기며 살아야 할지를 잘 판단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따금 착각하는 것이 말씀을 위해서는 가족도 버려야 하고 자신이 이 세상에서 누리는 것들도 다 버려야 한다고 성경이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무엇에 더 우선순위를 두고 집중해야 하는지를 잘 알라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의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엉뚱한 해석을 하게 되고 엉뚱한 일들을 진리로 여기고 그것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자신은 말씀에 따르는 삶을 살았다고 자신 스스로 위안하고 그렇게 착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 착각이 또 자기의 그 위안이 영원구원의 소망을 이루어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말씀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그 본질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의 삶은 말씀의 본질을 잘 이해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좀 더 주님과 가까운, 주님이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이 진정으로 말씀에 합한 삶이라 라는 증거가 되어서 우리의 가족들과 또 우리의 이웃들이 같이 우리와 함께 그러한 동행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그렇게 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